1절 한번 보시면 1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니라. 한번 따라 하실까요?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니라. 이 한 구절이 크게 중요함을 줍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이 임하니라. 항상 시작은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때 모든 것이 움직입니다. 모든 것이 새로워집니다. 모든 것이 살아납니다. 모든 것이 회복됩니다. 말씀이 임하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때에 그 마른 뼈들, 에스겔서 37장의 마른 뼈들이 말씀이 임할 때에 살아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올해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니라. 여러분의 가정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니라. 여러분의 가정에 믿지 않는 배우자, 혹시 부모님, 자녀들 아직도 예수를 믿지 못하고 또 믿음 생활하다가 낙심되고 시험돼서 지금 교회를 나가지 않고 있다면 올해는 말씀이 임하니라. 말씀이 들어가면 살아납니다. 말씀이 일어나면 움직입니다. 말씀이 임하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교회가 움직이기 시작하고 교회가 새로워지기 시작하고 교회가 살아나기 시작할 때는 언제나 말씀이 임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임하니라. 우리 교회 제가 5년째 이제 목회를 합니다. 목회에 부임한 지 5년째가 됐는데 올해는 하나님께서 참 마음에 확신을 주십니다. 올해는 진짜 잘 되겠다. 올해는 하나님께서 적어도 2배는 되게 해주시겠다. 마음에 확신이 있습니다. 이건 그냥 추측이 아니라 확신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교회 성도들이 설교를 잘 들어요. 제가 4년 동안 우리 교회 강대상에서 설교를 했는데 성도들이 설교를 너무 잘 들으시고 말씀 앞에 반응을 잘 하세요. 잘 웃고 잘 울고 은혜를 많이 받으세요. 이것만 봐도 교회는 부흥할 수밖에 없어요. 왜? 말씀이 임하니라. 성도들이 예배 시간에 은혜 받는데 어떻게 부흥 안 합니까? 말씀이 임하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는 설교 준비할 때, 본문을 설교할 때 이 본문이 무엇을 말씀하는가 하나는 꼭 가르쳐주고 가자. 하나는 꼭 주자. 그래서 그냥 설교할 때 이 본문을 잘 풀어서 오래 다닌 분이나 교회 얼마 나오지 않는 분들이나 아, 오늘 설교 잘 듣고 간다. 그냥 설교가 이해하기 쉽게 하나는 딱 주는 거예요. 근데 성도들이 은혜를 받는 게 너무 감사하고요. 또 성도들이 삶 속에서 성경을 열심히 읽으시는 게 너무 감사하고 열심히 읽어요. 여러분 교회 나와서 예배 시간에 설교 은혜 받고 나가서 삶 속에는 성경을 열심히 읽으시고 그 말씀을 삶 속에 적용하고, 그게 부흥 아닙니까? 말씀이 임하니라. 말씀이 임하면 살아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세기의 말씀으로 모든 것을 창조하셨습니다. 그 느헤미야 때 엘리야가 수문 앞 광장 앞에서 부흥회를 했습니다. 그 부흥회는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읽는 것입니다. 율법을 읽을 때 사람들이 울기 시작했습니다. 말씀이 임하는 것입니다. 올해 우리 성도들의 가정에 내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겁니다. 그냥 말씀이 길에서 나오는 확성기 같은 소리가 아니라 말씀이 진짜 우리 가운데 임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우리 속에 임하는 것입니다. 그때 부흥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부흥은 프로그램이 좋아서 일어나는 것도 아니고 시스템이 좋아서도 아니고 말씀이 임할 때에 교회가 부흥되는 것입니다. 올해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일터에 목표가 있을 겁니다. 회사를 운영하신다면 회사는 매출 목표가 있을 것입니다. 건강을 놓고 기도하신다면 건강에 대한 목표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올해 여러분의 성도들의 가정에는 목표를 하나 정하세요. 올해 우리 가정은 영적으로 성공하는 해가 되자. 영적으로 성공하는 해가 되자. 목표를 정하시길 바랍니다. 말씀으로 성공하자, 기도로 성공하자, 예배생활, 기도생활, 성경 읽기, 큐티, 영혼구원, 영적으로 성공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이 임하리라. 우리 가정에 필요한 것은 떡이 아니라 말씀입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것입니다. 내가 다른 것은 2등을 해도 예배 시간에는 내가 1등으로 은혜 받겠다. 내가 말씀으로 내가 일어서겠다. 말씀으로 성공하겠다. 여러분이 결정하셔서 오늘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니라. 오늘 여러분의 가정에, 우리 교회에, 여러분의 회사에도 말씀이 임하니라. 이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하나님, 올해 우리가 영적으로 성공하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성공하는 해, 기도로 성공하는 해, 예배생활, 성경으로 성공하는 해, 영혼구원 올해 한 명은 우리 전도하는 해, 영적으로 성공하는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넘어진 엘리야를 일으킨 것은 떡이 아니었습니다. 말씀이었습니다. 사무엘은 20년 동안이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침체 가운데 있을 때 그가 내건 슬로건이 뭡니까? 말씀으로 돌아가자였습니다. 수문 앞 광장의 부흥회는 뭐였습니까? 말씀으로 돌아가자였습니다. 모든 것이 말씀으로 일어났습니다.
바싹 마른 그 마른 뼈가 살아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습니다. 우리 교회 올해도 하나님 말씀이 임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시간에 성도들이 말씀의 은혜를 받고 삶 속에는 말씀을 읽고, 그래서 교회에서나 삶 속에 말씀이 임하는 우리 성도들의 가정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길에서 나오는 그런 확성기 같은 소리가 아니라 말씀이 우리 가운데 레마로 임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임하니라, 말씀이 임하니라, 말씀이 임하니라. 이 역사가 올해 한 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